저 오늘 대전 가요. 저는 엄청 뛰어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타서 다행이야 지금.
일 분 남기고.
음, 일 분 남기고 탔습니다. 어때요? 멋진데 구도. 오타쿠 여행이래. 수민이랑 사카.
우산 고양이야.
소희.
수이.
소희예요. 멍룡이. 멍멍이 아니야? 미니 멍룡. 울병이. 울병이 리뉴얼 전.
리뉴얼 중간 단계.
중간 단계.
최종.
쁘띠 성형.
라스트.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니, 그냥 이렇게 꼬질꼬질해. 귀여워. 뭔가요?
연결 선물입니다.
네? 뭐예요? 우와, 대박.
열어보세요.
뭐지? 편지까지? 두 개? 혹시 하나 다현이 거 잘못 주신 거 아니죠?
다현이가 여기 있어. 울 것 같아?
아닌가? 뭐지? 뭐지? 대박! 대박! 아니 나 진, 진짜로 진짜로 살라 그랬어. 대박! 대박! 아니 너무 귀여워. 너무 좋은데?
양산이야, 우산이야?
너무 좋아.
양산도 되고 우산도 되고.
더 좋은데? 헐, 너무 귀여워. 와, 편지는 저 집에 가서 읽을게요.
네.
눈물쇼 할지도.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 이러다 깜짝 발표.
뭔가요?
집 있어. 어제 약간 어제 거의 확정돼 확정했는데 보여줄게.
We will soon be arriving at Daejeon Station.
귀엽다, 칼.
응. 치즈칼이야.
너무 맛있겠다.
크림 느낌 이게 아닌데.
음.
음.
음. 완전 모찌.
그니까 고구마 맛이.
와, 진짜 맛있다.
크림이 진짜 맛있어.
그니까. 크림이 진짜네. 뭐야, 저거? 넌 누구야?
같은 날.
진짜? 음. 음. 귀여워. 음. 귀여워.
해야 돼 진짜.
참이 문해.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살림 하나 차리는 거. 포포스트?
바쁘다. 왜 우리 여행 날에 <laughs> 왜 우리 여행 날에 컴백한 거야?
아, 위시.
<laughs>
다섯 시부터지.
음, 어, 네 시 반인가?
몇 시간부터 해?
네 시 반인가 다섯 시인가 기억이 안 나.
아, 그래? 아니, 그, 약간 위시가 지금 약간 이십 대한테 유행하는
음, 그 감성을.
그 감성을 너무 잘해서.
<laughs> 맞아. 그래서
어, 맞지?
미쳤다.
네?
당첨이지.
저 메가콘 당첨됐어요. 심지어 브이아이피 테이블석이야.
대박. 대박이야, 그냥. 미쳤다. 말이 돼?
나에게 무슨 이런 일이?
그니까. 아니, 방금 말했잖아. 메가콘 미쳤다.
어. 아니, 나는 이게 커피를 마실 자신이 없어서.
그 위시도. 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쳤다. 아니, 미쳤, 미쳤어요.
잠깐만, 좌석 어디야? 테이블석?
대박.
미쳤어!
대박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대박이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처음 봤어. 이런 거 당첨되는 사람 처음 봤어.
야, 나 그 라부트데이, 라부트데이 또
진짜 랜덤인가 보다. 그러게, 그것도. 많은가?
이 주 동안 이
예뻐. 쭈꾸미. <laughs>
그 네이버 지도에서 아, 그 리뷰 그냥 수리대로.
아, 네이버 지도?